좌파학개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집회 나가셨던 분들은 아마 집회 현장에서 좌파 쪽 집회에서 이상한 춤을 추거나 율동을 하거나 하는 것을 보신 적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우리의 갈 길을 간다.
그리고 그쪽이 아니더라도 뭐 각종 온라인 SNS 등에서 그런 영상들이 돌아다니는 걸 보셨을 거예요. 뭐 춤추고 노래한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이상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걸 보셨을 텐데, 그것의 정체, 그게 정확히 뭔지를 아마 아시는 분들이 잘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문선이라고 하는 행위입니다. 문선은 문예선동 줄임말입니다. 문화와 예술을 통한 선동이라는 뜻이고요. 이건 때로는 문화선전 혹은 문화선동이라는 그 비슷한 개념도 함께 쓰이는데요. 크게 보면은 공연이나 문화적인 혹은 예술적인, 그러니까 예술이라는 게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고 그런 예체능적인 활동을 통해서 특정한 이념이나 목표를 홍보하고 또 그 행동을 이끌어내는 퍼포먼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적으로 민주화 운동 그리고 노동운동, 진보 성향의 집회나 시위 현장에서 항상 나타나는 그런 퍼포먼스의 형태고요. 좌파 쪽 집회에서는 사실 빠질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왜냐? 이번에 보셨겠지만은 그들 중에 제대로 된 말을 하거나 연사로서 나설 수 있는 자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완하는 그런 뭐 릴레이 연설 같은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는 차원에서 이걸 사용하는 것도 있고요. 또 그걸 떠나서 여러분 몸을 움직일 때는요, 사실 생각을 좀 덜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세뇌적인 측면도 있는 것이고, 제가 그 정율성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음악과 춤은요, 인간의 무의식을 지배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입니다. 근데 여러분, 춤추고 노래한다, 그리고 어떤 반복적인 율동을 계속해서 반복한다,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파한다. 혹시 여기서 뭔가 떠오르시는 게 없습니까? 아마 있으실 겁니다. 틱톡입니다. 틱톡이 이 바로 공산당식 문선의 연장선에 있는 초안전입니다. 그래서 이 문선도 초안전의 일부입니다. 사실 그 초안전에 대해 언급하는 많은 분들 중에 이 문선에 대한 거를 언급한 사람을 제가 아직까지 보지 못했는데, 이 틱톡의 선조격인 것이 바로 이 문선인 겁니다. 말씀드렸듯이 예전같이 이제 민중가요를 가지고 틱톡을 하지는 않죠. 그렇지만은 그 뿌리는 결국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틱톡을 절대로 웃긴 플랫폼, 재밌는 플랫폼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틱톡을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틱톡을 사용하고 있지만 재미로 그냥 한두 번 사용해보지 뭐 라고 받아들일 게 아닙니다. 문화는요, 그리고 이 음악과 춤이라는 거는요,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인간을 생각을 하지 않게 만드는 굉장히 쉬운 방법입니다. 여러분 왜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밖에 나가서 달리면은 생각이 없어진다. 머리를 비울 수 있다. 네, 장단이 이런 식으로도 있는 겁니다. 무의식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게 하거나 또 어떤 노래에 길들여지게 하거나 하면은 생각을 안 하고 그걸 굉장히 반사적으로 하게 된단 말이죠. 우리는 이런 걸 정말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이 문선이라는 행위를 하는 것인데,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작된 게 절대로 아닙니다. 이것의 기원은 중국 공산당입니다. 지금부터 자료 화면을 몇 개 보여드리겠습니다.
革命无罪，造反有理！革命无罪，造反有理！革命无罪，造反有理！革命无罪，造反有理！革命无罪，造反有理！
어떻습니까? 똑같지 않습니까, 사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 문선이라는 행위를 대학교에서 지금도 가르칩니다. 학생회에서 혹은 단과대에서 그리고 과 학생회에서 그런 차원에서 이 문선이라는 행위에 참가하도록 독려하고 과 생활의 일부가 되도록 끼워 넣습니다.
젖어드는 거리를 바라보니.
그런데 문제는 제대로 사상이나 이념에 대한 이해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런 걸 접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좌파가 되기가 쉽습니다. 왜냐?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무의식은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학생운동에 물들어가는 거죠. 지금도 그런 풍조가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지금도 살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문제가 뭐냐면은 이걸 멋있다고 미친 듯이 뛰어들어가지고 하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그걸 처음 보고 너무 기괴해서 이걸 왜 해야 되는 건지 사실 잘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이걸 왜 해야 되는지를 설명할 수 있는 선배는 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빠졌고요. 뭐 선배들 눈에는 그게 좋아 보이지 않았겠죠. 이게 살아있는 학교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황현필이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대학생들, 젊은이들은 진보해야 된다. 아주 개 같은 소리입니다. 근데 실제로 그러니까 그 사람도 뭘 제대로 알고 하는 소리가 아니고 그냥 세뇌당한 자신에게 취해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대학생이 진보여야 되는 이유가 없어요. 젊은이들을 진보로 몰아세우려고 하는 사실은 잘못된 사회 풍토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뇌가 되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황현필 같은 그런 머리가 잘못된 사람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의 전체적인 개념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선은 이래서 사람들의 감정이나 행동을 직접 부추기고 건드려서 폭발하게 만들고 결집시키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노래, 춤, 연극, 미술 등 이런 그 예술적인 쪽에 전반적으로 대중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대중을 세뇌시키고 행동을 유도한다는 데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 지금 집회 나가보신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 이상한 그 인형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거, 윤석열 대통령을 이상한 식으로 만들어 놓은 거 있었잖아요. 그리고 그 왜 딥페이크 때문에 저기 어디야, 그 네덜란드인지 뭔가에 살고 있는 그 미친놈 하나 있었죠. 그 딥페이크로 김건희 여사랑 윤석열 대통령 이상한 영상 만들어 가지고 퍼뜨리던 놈도 있었고, 또 박근혜 대통령 때도 천지창조인가 그거 본 따가지고 그린 그 미친놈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또 미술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조소, 조형예술, 그리고 미술, 그 벽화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여러분, 예술이 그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요, 생각보다 우리가 관심이 있든 없든 굉장히 큽니다. 왜냐면은 세뇌의 기초는요, 감각을 지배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시각과 청각으로 생각보다 강렬하게 기억에 남는단 말이죠. 아예 뇌에 박혀가지고 새겨진단 말입니다. 이런 경우에 알고 있으면은 그래도 그거에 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잘 모르는 사람들 혹은 정치에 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런 걸 보면은 그쪽으로 휙 돌아가 버린단 말이죠. 그게 예술의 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걸 깨어서 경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문선은 1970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학생운동과 민주화운동의 산물이다 라고 그들은 주장을 합니다. 이게 등장했던 거는 그들이 이제 80년대 그 민주화 파리 할 때 단순히 구호만 외치거나 전단지 뿌리는 거로 이제 한계가 있으니까 그 중국의 공산당 혹은 북한의 그런 공산당 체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그걸 들여옵니다. 이들이 창작해낸 게 아닙니다. 그들은 창작이라고 얘기하지만 이미 공산주의, 사회주의를 추종하는 사람들은 이걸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냐? 오랫동안 해왔던 거거든요, 이게. 그런데 그 당시에 뭐 중국의 공산당이나 북한의 공산당이 이런 춤과 노래, 음악 이런 거를 사용해가지고 애들을 세뇌시킨다는 거를 얘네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들여옵니다. 해서 학생운동 조직 안에서 문선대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이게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 제가 정율성 영상에서 얘기했던 그 소선대, 소년선봉대 같은 게 결국 이런 겁니다. 그 노래, 민중가요, 율동, 풍물놀이, 연극, 이게 그 소년선봉대가, 소선대가 그게 단순하게 뭐 10대 어린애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외 거기서 이제 걔네가 자라가지고 청년이 됐을 때도 전부 다 소년선봉대에 포함이 되거든요, 얘네가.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다 하나씩 차용해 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문선반 혹은 문선대가 따로 조직돼 가지고 이런 집회를 기획하고 공연을 기획하고 안무를 만들고 곡을 편곡하고 현장 공연을 하고 이런 거를 다 걔네가 분담을 해서 이걸 운영을 했단 말이죠. 네, 아까 보신 영상에 걔네도 다 결국에 소년선봉대입니다. 소선대에 해당하는 애들이고요. 북한에는 공연선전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국의 좌파들이, 운동권들이 지들이 뭔가 되게 창작을 해낸 것처럼 이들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은 그냥 원래 존재하던 거를 가지고 들여온 것 뿐이죠. 뭐 거기엔 전혀 창의적인 것도 새로운 것도 없습니다. 그냥 남의 거 베껴다가 남들 세뇌시킨 데 쓴 거, 그냥 시작과 끝을 이렇게 정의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90년대로 넘어갑니다. 90년대 들어가서 학생운동이 조금 잦아들었죠. 그래서 문선도 차차 시들해져 가던 차에 일부 대학교 동아리, 거기에 대진연이 뭐니니 이런 게 이제 거기서 다 나온 겁니다. 민주노총, 노조. 그래서 노동 현장에서도 당연하게 이걸 받아들였었겠죠, 문선을. 그래서 민노총에서 이게 그 문선반이라는 게 지금도 존재합니다. 여러분 그 농활 있잖아요. 농촌 봉사활동. 그것도 똑같은 그 안에 그 맥락에 있는 거예요. 그 농활 가가지고 사상교육 받은 사람들도 많을걸요, 지금? 돌이켜 생각해봐요. 그 아무 생각 없이 거기 가가지고 그렇게 뭐 농촌 활동 돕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게 결국에는 어떤 노동자로서의 정체성 확립이랑 기득권을 부셔야 된다, 혹은 또 이념 교육, 공산주의 교육, 사회주의 교육, 노동자 투쟁, 노조에 대한 이야기. 저는 참고로 농활을 한 번도 안 갔습니다. 문선도 죽었다 깨나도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지금도 문선하는 학교들, 대학교들 많습니다. 안타깝게도. 민중가요라는 게 있습니다. 민중가요의 대표적인 곡으로서는 임을 위한 행진곡. 자, 벌써부터 빨간 냄새가 나죠. 자, 소라소라 푸른 소라, 철의 노동자, 바위처럼, 이런 걸로 심지어 컨테스트도 합니다. 얘네는 이걸로. 그래서 메시지랑 음악이 결합이 되면은 이게 사람 뇌리에 들어가 박힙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애들 때 이런 거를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고, 10대 초반에도 이런 사상 세뇌에 함부로 노출되면 안 되는 게, 이게 한 번 박히면은 어지간한 사람은 잘 못 빠져나옵니다, 이거. 그리고 춤, 특히 깃발 퍼포먼스가 이들의 시그니처인 게 이것도 중국에서 배워온 겁니다. 얘네가. 뭐 마찬가지로 마당극, 연극도 있고, 뭐 퍼레이드, 그 깃발 펄럭거리면서 행진하는 것도 그 공산당의 잔재 같은 거죠. 그래서 그 민노총 관련돼서 그 유튜브나 뉴스 혹은 스레드나 다른 SNS에 이상한 춤, 오글거리는 율동 같은 영상이 올라오면, 그러니까 자기 딴에는 멋있다고 추는 것 같은데 이제 딱 보면 되게 그런 병신 같은 춤들 있죠. 그런 게 올라오면은 그게 문선입니다.
자, 달리겠습니다.
그게 도움이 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이거는 세뇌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효과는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이걸 그 EDM이나 힙합이랑 섞어가지고 젊은 층을 겨냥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그 민중가요의 요소가 들어가 있는 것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민중가요는 대부분 저항 정신을 노래합니다. 사회가 나를 억압한다. 그래서 내가 그걸 깨부수고 나아가겠다 라는 그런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주로 이쪽 라인에 있는 것들이에요. 이걸 이제 애들한테까지 퍼뜨린다는 게 정말 이제 악랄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안타깝다기보다는 역겨운 것은, 예술은 본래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런데 이 문선은 철저하게 정치 도구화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원래 예술계가 좌파 천지지만 그 좌파 천지를 더 좌파스럽게 만드는 게 바로 이 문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마찬가지입니다. 대학가에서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신입생들한테 이 문선을 강요합니다. 강제 운동권 의식을 주입하고 있죠, 지금도. 그리고 선전하고 선동의 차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선전, 선동이라는 거를 묶어가지고 주로 쓰는데, 선전은요, 영어로 치면은 프로파간다입니다. 이거는 무언가를 전파하고 홍보하는 행위인 거고요. 선동은 좀 더 직접적으로 사람을 부추겨서 행동하게 하는 것, 즉 agitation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선동이라는 것이 선전보다는 더 능동적이고 그 사람을 행동으로 이끄는 효과가 있겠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문예반, 문예패, 무슨 패가 들어가는 건요, 대부분 다 갱이 집단입니다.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안타깝게도 풍물패도 이 비판에서 벗어날 수 없고요. 문예판, 문예배도 잘 뜯어보면은 그 안에 빨간 친구들 요소가 굉장히 많이 숨어 있다는 것을 어렵지 않게 이제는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죠. 사람을 생각을 뺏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무비판적이고 무사고적인 연대의 맹종을 유발하는 게 바로 이 문선입니다. 그래서 대학생 여러분, 문선반에 절대 들어가지 마시고 문선을 거부하십시오. 그리고 가급적이면은 이 문선이라는 활동이 살아있는 학교들은 그걸 폐지하도록 여러분께서 목소리를 만들고 움직임을 만드셔야 됩니다. 더 이상 학교가 강제적인 문선 강요를 하지 못하도록 그 학교의 시스템을, 학교의 사회주의 공산주의 찬양하는 시스템을 깨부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노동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노동운동에서 쓰이는 그런 개념들을 그때부터 배워야 하는 겁니까? 그건 여러분 대학생 때 이런 노조 혹은 사회주의에 대해 배운다는 건요, 여러분이 사회에 나가서도 단순히 노동자의 위치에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이 공산주의적인 정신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뛰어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사회에 나가서 노동자가 아니고 리더가 되도록 노력을 해야 하겠죠. 모두가 리더가 될 수 없다라는 비판을 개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리더가 될 수 없더라도 리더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올바른 삶이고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게 올바른 삶이지, 노동자의 약자 포지션에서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면서 기득권을 깨부셔야 된다, 사회 체제를 전복시켜야 된다, 이거 자체가 굉장히 악마적인 겁니다. 이게. 오늘은 그래서 문예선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알고 싸워야 하고요. 이것이 어떤 형태로 우리의 정신세계 그리고 우리의 사회에 침투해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 좌파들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독립정신 전에 이승만 대통령에 관한 영화를 다시 만들려던 시도가 있었습니다. 조금 조심스러운 얘기인데요. 서세원 씨 아실 겁니다. 물론 논란이 많은 인물입니다만은 서세원 씨가 이승만 대통령에 대한 영화를 제작하려고 했었어요. 이거 인터넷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2년 있다가 의료사고로 돌아가셨죠. 저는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절대로. 서세원 씨 본인의 개인적인 사생활 문제는 저도 비판받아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사실인지를 먼저 밝혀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이외로 의료사고를 철저하게 진상규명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하필 이승만 대통령 얘기 꺼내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약물 잘못 주입해가지고 돌아가셨을 거예요. 세상이 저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무서운 일들이 아무렇지 않게 자행되고 있는 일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아직 증거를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에 함부로 제가 공론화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음모론을 함부로 꺼내들면 안 되는 이유가 이런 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음모론을 이야기를 하려면요, 날을 샐 수도 있어요. 근데 명확한 증거, 남들이 모두가 다 납득할 수 있는 증거가 있어야지 가설이 인정을 받으려면요, 모두가 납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예외가 없어야 됩니다. 이것이 과학적인 검증 방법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예전 영상 중에 김일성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 김일성이요, 죽기 전에 남긴 말이 뭐였는지 아십니까? 아마 저 정율성 동요제 영상에서 아마도 제가 한번 언급했던 것 같아요. 김일성이 죽기 전에 남긴 말은요, 진작 남한의 어린이들을 싹 다 죽여버렸어야 됐다. 그러지 못한 게 너무 한스럽고 안타깝다. 그랬더라면은 남한은 미래가 없어서 우리가 쉽게 정복했을지도 모른다 라는 이야기를 남기고 죽었어요. 이게 정확한 워딩인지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이거 출처를 물어보신 분이 계시거든요. 여러분, 이거 학교에서 가르치던 겁니다. 이거 저는 30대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30대인데 이 30대 중에도 이걸 안 배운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학교에서. 이거 초등학교 때 배웠습니다. 저 이승복 어린이 공산당이 싫어요 해가지고 일가족 전체가 북한 무장공비들한테 잔인하게 살해당하고 유린당한 그 사건이 있습니다. 뭐 공산당이 싫어요라는 말이 실제로 존재했는가 아닌가에 대해서는, 그리고 그 가족들에 대해서는 논란이 좀 있습니다만은, 그 어느 쪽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은 어린이가 공비에 의해서 잔혹하게 살해를 당했고, 또 그 일가족도 모두 다 그 사남매를 포함한 모든 일가족이 다 공비에게 죽임을 당했다라는 겁니다. 한 번에 그들 다. 이런 것들을 지금 학교에서는 가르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반공 정신을 교육을 받고 안 받고는 이 전체적인 삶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교육계에는 이 반공교육이 없어졌죠. 반대로 공산주의적인 것, 사회주의적인 것, 그리고 좌파적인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가르치고 있고, 그놈의 망할 다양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해서 제 컨텐츠들이 강의의 형태를 띠고 있거나 혹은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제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하는 것은요, 반드시 이 어린이들에게 반공교육이 부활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북한은 주적이고 우리가 섬멸해야 할 적입니다. 이들을 자꾸 동포다, 한민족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것은요, 결국 이 나라를 적화통일시키기 위한 북한의 계략에 맞춰서 우리나라 어린이들을 세뇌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김일성이 하지 못했던 거를 민주당이 하려고 하는 겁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이거. 어린이들을 죽이거나 혹은 바보로 만들어버리면은 결국 미래 세대에 이 나라에는 더 이상 어떤 힘도 미래도 남아있지 않게 될 겁니다. 제 컨텐츠가 제가 아마 교육계를 바꾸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유튜브에서라도 반공교육을 되살려 놓는 겁니다. 그게 제가 지금 가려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 채널에 와가지고 뭐 다른 채널 언급하면서 분탕 치시는 분들, 어르신들도 제법 있는 것으로 압니다. 저도 어르신들한테 나쁜 얘기하기 싫어요. 근데 한 가지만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전광훈 목사 측도 그 신의 한수나 이쪽도 다 비판받아야 되는 점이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전시기 때문에 그런 걸 덮어두자는 얘기고요. 제가 어디선가 중국이 됐든 어디가 됐든 어느 쪽이 됐든 간에 돈을 받았다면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느슨하게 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금액은 분명히 굉장히 큰 금액이 됐겠죠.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여전히 문재인, 한동훈, 윤석열 원팀을 주장하시고 싶으시면요, 그냥 제 채널에 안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로 저를 설득시키실 수 없고요. 여기 계신 분들도 설득시킬 수 없도록 제가 계속 문재인에 대한 파묘를 시작할 겁니다. 저는 이제부터는. 아닌 건 죽었다 깨나도 아닌 겁니다, 여러분. 어떤 설을 믿고 싶으신 분들은요, 그 설을 신봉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계십시오. 괜히 밖에 기어 나오지 마시고 그 굴 속에서 본인들끼리 잘 살다가 그렇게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생각할 거리가 되셨길 바라고요. 우리 모두 반공에 대해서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채널이 많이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최근에 올린 3개의 영상이 전부 다 노딱이 떠가지고 검토조차도 지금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괜찮으시다면은 채널의 멤버십으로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걸 두고 누군가는 구걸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괜찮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뭐 구걸로 보인다면 구걸이 되겠지만은 저는 어쨌건 간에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계속해서 제 컨텐츠를 만들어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나라의 체제를 수호하는 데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한편으로는 그 하나의 날개를 만들어내고 싶고요. 그 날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재정적인 부분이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이건 불가능합니다. 애국 활동하는데 무슨 돈이 필요하냐라고 비판하시려면 하십시오. 저는 그런 비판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돈에 관심 없다, 돈 안 받는다 이런 사람들이 사실 돈에 제일 미친 사람들이에요. 여자에 관심 없다, 나는 야동 안 본다 이런 사람들이 여자에 제일 미친 사람들이고, 나는 출세에 관심 없다는 사람이 출세하기 위해서 가족까지 팔아넘길 사람입니다. 이거 역사가 증명해주는 굉장히 단순한 얘기입니다. 이것조차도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은 우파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돈의 힘을 믿는 사람이고 자유시장 경제의 힘을 믿는 사람입니다. 저를 그런 식으로 깎아내리는 것은 사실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겁니다, 본인들한테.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제 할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는 철저한 반공정신이 제 피 속에 살아 숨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걸 미국 나와가지고 더 뼈저리게 강화시키게 됐죠. 좌파에서 분탕치라고 보낸 쓰레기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근데 그 댓글에 대해서 일일이 대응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그게 그들이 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 에너지를 뺏어가는 것. 제가 뭐 대단한 영향력을 가진 사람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저 같은 스피커가 하나둘씩 생기면은 저것들한테 귀찮거든요. 분명히. 세력 싸움에서 밀리기 시작한다고. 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물러서지도 않을 것이고, 채널이 만약에 삭제가 된다면은 또 다른 채널을 만들 것이고, 제 반공은 절대로 끝나지 않을 겁니다. 어찌됐건 네, 좋은 생각거리가 됐길 바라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반복 시청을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전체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꼭 끝까지 한 번씩은 봐주신다면 이게 강제로라도 알고리즘 탄압에 저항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여러 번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재생 목록으로 주무실 때 틀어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는 재생 목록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그 재생 목록을 운전하실 때나 혹은 주무실 때 그냥 라디오 듣는 형식으로 그냥 틀어놓고 주무시면은 그것도 제 채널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괜찮으시다면은 멤버십으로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지식들, 그 중에는 분명 좌파들이 싫어하는 지식들이 굉장히 많겠죠. 근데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노딱이 뜨기 때문에 수익이 나지 않으면 제가 이 채널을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 해서 저를 후원해 주십시오. 제가 잘 싸우고 또 여러 가지 지식들을 전할 수 있도록 그 활동의 근간을 여러분께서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쉬운 소리여서 죄송합니다. 저도 그냥 순수하게 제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었지만은 아무래도 그러기에는 현재 우리 체제가, 이 체제 전쟁이 너무 많이 불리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부탁을 드리는 게 민망합니다만은 이왕 시작한 거 저 끝까지 가보고 싶습니다. 이 유튜브 반공 교육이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게 제가 가진 사명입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